자, 삼십사 번입니다. 자, in the modern world, 현대 세계에서 we, 우리는 look for, 찾습니다. Certainty, 그래서 확실성을 찾습니다. In uncertain places, 그래서 불확실한 장소에서, 불확실한 곳에서 확실한 것을 찾습니다. 자, 그 뒤에 똑같은 얘기를 또 합니다. We search for, 우리는 찾습니다. Order, 질서를. In chaos, 혼돈 속에서 질서를 찾습니다. 그 다음에 the right answer in ambiguity, ambiguity, 애매모호함 속에서 올바른 답, right answer를 찾고, and 그 다음에 conviction in complexity, 그래서 굉장히 복잡한 것 속에서 conviction, 확신을 찾습니다. 그래서 그 뒤에 나오는 건 전부 다 다 이제 앞에 나오는 부분이 이제 반복이 되면서 생략이 된 겁니다. 자, 질서, 그죠? 어, 올바른 답, 그 다음에 이제 확신, 뭐 이런 것들이 연결이 되면서 뒤쪽에 것들이 연결이 되죠. 자, 그래서 we spend, 우리는 소비합니다. Far more time, far, even, much, far, still, a lot, 뭐 이런 게 이제 뒤에 이제 비교급 강조해서 이제 훨씬 더 많은 시간과 and effort, 노력을 어, 쏟아붓습니다. 자, 그래서 spend 돈 시간 ing, spend 돈 시간, 그 다음에 ing인데 여기 중간에 on은 써도 되고 안 써도 됩니다, 사실상. 근데 명사를 쓸 때는 전치사를 반드시 on을 붙여줘야 되고요. ing 쓸 때는 안 써도 되는데 지금은 쓴 겁니다. To control the world. 세상을 통제하려고 노력하면서 훨씬 더 많은 시간과 노력을 쏟는다라고. 그러니까 앞쪽에서 말하는 게 불확실한 장소에서 확실한 것을 찾고 그 다음에 혼돈 속에서 질서를 찾고 이런 걸 어, best-selling writer, 음, 작가, 이 사람은 그걸 뭐라고 본 거냐? 세상을 통제하려고 노력하는데 굉장히 시간과 노력을 많이 쓴다라고 본 거예요. 음, 그러니까 뒤 앞에서 그 불확실한 데서 확실한 걸 찾고 이런 걸 세상을 통제하려고 애쓰는 행위로 본 거죠. 자, than 뭐라기보다는 than on trying to understand it. 그것을 이해하려고 노력하기보다. 그죠? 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앞에 나왔었던 자연과 인간하고의 관계하고도 비슷하죠. 어, 그러니까 자연에 맞추기보다는 자연을 바꾸면서 사는 거고 여러 가지 뭐 이제 불확실한 것들, 자연 그대로 것들이 있는데 애매모호하고 뭐 이런 것들을 이해하기보단 오히려 이제 거기서 이제 굳이 그 불확실성 속에서 확실성을 찾고 이런 거를 이제 본 거죠. 그리고 그걸 이제 통제 행위라고 본 겁니다. 자, 그래서 we 우리는 look for the easy to follow formula 찾는 거예요. 우리는 뭐를? Easy to follow formula, 어떤 공식 formula를 찾는 거야. 따르기 쉬운 공식이죠.
음. 그래서 over time, 시간이 흐르면서 we lose our ability, 우리는 우리의 능력을 잃어버려요. To interact, 교류할 수 있는 능력, with the unknown, 그래서 알려지지 않은 미지의 것과 어, 교류할 수 있는 능력을 잃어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미지의 것, 안 보이는 것, 불확실한 것, 혼돈, 애매모호한 것 이런 것이 있으면 그걸 계속 어떻게든 바꾸고 통제하려고 드는 거죠. 그걸 이제 거, 그것과 이제 교류를 나눌 생각은 안 하고 그래서 이제 그 능력을 잃어버렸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our approach, 우리의 이러한 접근은 reminds, 떠올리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Of the classic story, 고전적인 이야기, of the drunk man, 술 취한 남자. 음. 자, 어, 뭘 하는 searching for, 뭘 찾고 있는 his keys under a street lamp, 가로등 같은 거죠. At night, 한밤중에 가로등 아래에서, street lamp 아래에서 잃어버린 그의 키를 searching for, 찾고 있는 drunk한 남자에 관한 고전적인 이야기를 떠올리게 만듭니다. 그 이 남자가 도대체 어떤 남자길래 그러냐? 그는 알고 있는 거예요. 자, knows 뒤에 접속사 that이 생략이 돼 있어요. He 그가 lost 잃어버렸다는 걸, his keys 그의 열쇠를 somewhere 어디에선가 on the dark side of the street 거리의 어두운 곳 어디에선가 떨궜어 라고 하는 걸 알고 있어. But 근데 그는 찾아다녀. 자, 그래서 얘하고 병렬이 된 거죠. 알고 있는데 찾고 있어. Them 그 키를 잃어버린 걸. 어. 잃어버린 그 키를 찾고 있어. Underneath the lamp 가로등 아래에서. 그러니까 잊어먹은 건 어두운 데서 잊어먹었는데 찾기는 밝은 데서 찾고 있다는 얘기죠. 근데 왜 그러냐? 자, that is 바로 그곳이 어떤 곳이니까 where the light is 빛이 있는 곳이니까. 그죠? 거기에 빛이 있으니까. The light 조명이 존재하는 곳이니까. 자, where 앞에는 뭐가 생략됐겠다? 그렇죠. The place가 생략이 된 겁니다. 그죠? 관계 the time when the place where 음, 나오면 여기 얘나 얘나 이제 둘 중에 하나를 생략할 수 있죠. 근데 지금은 얘를 생략하고 안 쓴 겁니다. 그리고 이런 걸 이제 관계부사라고 하죠. 좀 이따가 이제 여기 이제 however 얘기가 나올 거라 그것 때문에 미리 얘기를 해줍니다. 해둡니다.
자, our yearning, 우리의 바램, 욕구, 뭐에 대한 for certainty, 확실성을 원하는 우리의 그런 바램이 leads, 이끌어가는 거죠. us to pursue, 추구하도록 seemingly, 겉으로 보기에 safe한 solution, 안전한 어, 해결책을 찾도록 몰아가는 거죠. 이게 어떻게 보면 합리적이에요. 그러니까 어두운 데서 잃어버렸다라고 해서 어두운 데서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찾고 있어봐야 소용이 없잖아요. 그럼 지나가는 누군가가 얘기를 하죠. 아니, 아저씨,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거기서 뭐 하고 계세요? 라고 얘기를 해. 그러면 이 사람, 아, 그렇지. 여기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저기 밝은 데 가서 봐야지. 어떻게 보면 굉장히 합리적인 거예요. 근데 어, 조금 파고 들어가 보면 말이 안 되죠. 자, by ing. 자, 뭐뭐 함으로써, by looking for, 찾아감으로써 our keys, 우리의 열쇠를 under street lamp 아래에서 어, 찾음으로써 안정, 겉으로 보기엔 안정적인 해결책을 찾도록 만드는 거죠. Instead of taking the risky walk. 자, risky walk, walk into the dark. 어두운 곳에서 굉장히 위험천만하게 walk, 돌아다니는 거예요. 그런 걸 take, 그런 선택을 취하는 것 대신에 we, 우리는 stay, 머무르는 거죠. Within our current state, 우리의 어떤 현재 state, 장소에 안전하니까. However inferior it may be, 아무리 그것이 아무리 그것이 열등하다라고 하더라도. 그러니까 어, 실제로는 그게 inferior 한 거야. 음, 그러니까 여기 빛이 있다라고 해서 잊어먹지도 않은 데서 열쇠 찾고 있으면 굉장히 inferior 한 거죠. 열등한 거예요. 근데도 그런데도 불구하고 밝으니까 우리의 현재 state에 머무르는 거죠. 그러니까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런 경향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죠? 음. 자, 그래서 첫 번째, 두 번째 문장에서 어, 그 다음에 뭐 거기까지 해서 이제 현대인들의 어떤 특정 경향성, 근데 그게 굉장히 그 아이러니한 경향성인 거죠. 그에 대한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술 취한 남자를 사례로 들고, 그죠? 음. 그래서 어, 맨 마지막에 다시 그 얘기를 또 하는 거죠. 맨 마지막 문장에서 우리는 결국은 계속 이런 경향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여기서 두 가지 얘기를 할 거예요. 하나는 여기 however, 여기 however. 아까 이제 관계부사 when이나 관계부사 where 뒤에다가 ever를 붙일 수가 있어요. 이런 걸 이제 복합관계 부사라고 불러요. 그래서 whenever 언제든지, wherever 어디든지 이렇게 이제 부릅니다. 근데 whyever는 없어요. 왜든지 뭐 이런 건 없으니까. 근데 이제 how에 ever를 붙이게 되면 이게 이제 어떻게 되느냐? 이게 how는 그 의문사로 쓸 때도 뭐 이제 how many 얼마나 많이, 이렇게 쓰거나 뭐 how long 얼마나 오래, how far 얼마나 멀리 뭐 이런 식으로 쓰잖아요. 그래서 그런 경향성이 복합관계부사 however로 쓰일 때도 어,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제 어떻게 되느냐? however가 오고 그 다음에 형용사나 부사, how many나 how much 같은 형용사나 부사, 그 다음에 주어 동사 이런 식으로. 그리고 얘가 이제 부사절 역할을 하기 때문에 주절이 있어야 되겠죠. 앞이든 뒤든. 지금은 뒤에 있는 거고 앞에 있을 수도 있고. 그래서 얘가 해석이 아무리 뭐뭐 하더라도 이렇게 돼요. 그리고 복합관계 대명사든 복합관계 부사든 이런 식으로 이제 부사절로 쓰이게 되면 얘를 no matter 형태로 바꿔서 쓸 수가 있어요. no matter how 이렇게 됐죠? 어. 그래서 여기에 복합관계 부사 however 형용사나 부사와 어울려서 아무리 뭐뭐 하더라도. 음. 자, 그리고 하나 더가 여기 remind. 얘가 상기시키다라고 해서 중요한 게 누구한테 상기시켜주는지를 먼저 써야 돼요. 그러니까 상기시키는 내용은 나중에 쓰고 누구한테 상기시키는지를 먼저 써야 돼요. 그래서 사람한테 상기시켜주는데 뭘 상기시켜주냐라고 할 때 그냥 명사를 쓸 때는 전치사 of를 쓰고요. 음. 그 다음에 접속사 that을 써서 that 이하를 상기시켜주다라고 하게 되면 따로 전치사는 필요 없고 이렇게 돼요. 그래서 중요한 게 사람 누구한테 떠올리게 만들어주는 건지를 먼저 써야 된다. 그 다음에 그 떠올리게 만들어주는 내용이 그냥 명사면 전치사 of가 필요하다는 거고 어, that 이하라고 하는 내용이면 that절을 그냥 쓰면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that절을 그대로 쓰게 되면 음, that절을 쓰게 되면 이게 이제 사형식 경향성을 띱니다. 누구누구에게 뭐뭐를 상기시켜주다 이렇게 이해되죠? 음, 여기까지입니다.